음, 두들겨 맞는 맞다 말고요. 그 다다시의 의미를 가진 맞, 맞다. 제 다음 중에서 틀린 답을 고르세요의 반대로서 여기서 무슨 답을 고르세요가 돼요, 이제. 틀린 답을 고르세요 반대. 얘를 지우고 그 다음 뭐 써야 돼요? 아니, 그냥 늘 쓰던 대로 해보세요, 여러분이. 뭐라고 쓰실 거예요? 퀴즈 문제를 낼 거야. 틀린 답을 고르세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아니, 이거, 이거, 이 동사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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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가 아니라 이 단어를 쓰라니까요. 네? 여기서 왜 일치가 왜 나와? 맞다를 어떻게 활용을 시켜보라니까요. 아니, 틀리되 반대말을 쓰라니까요. 퀴즈를 낼 때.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 그 얘기를 제가 맞는 답을 고른다고 쓰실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러분도 아마 민감하신 분들은 알 텐데, 저는 아래 한글 안 쓰는데, 그 워드, 저는 워드, 워드만 써요. 엠에스 워드만 쓰는데 아래 한글 너무너무 싫어요, 저는. <laughs> 불편해요. 자, 아래 한글은 그런데 좋은 점이 맞춤법을 자기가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면은 빨갛게 밑줄이 그어져서 나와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틀렸, 틀렸다는 거거든요. 왜 틀렸을까요? 자, 여러분이 지금 좀 전에 틀리다를 먼저 생각해 볼게요. 이번에는요. 틀리다를 가지고서 똑같이 제가 네모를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주고 답을이라고 한 다음에 아까 여러분이 어떻게 했냐면은 틀리는 답이라고 안 했어요. 그리고 틀린 답이라고 했거든요. 이거 틀리는 답 하면 틀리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쪽은 틀린 거예요. 이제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wrong이고 이쪽은 이제 맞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동작은 없잖아요. 둘 다. 한쪽은 맞아, 라이트. 그 다음에 한쪽은 틀려, wrong. 얘네들은 다 영, 영어로 얘기하면은 형용사예요. 그래서 앞에 비동사를 가지고 아마 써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겠죠. 술어로 쓸 때는. 명사 앞에서는 물론 필요 없겠지만요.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라고 하는 요 말은 개념적으로 보면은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고 형용사를 얘기하는 게 맞죠. 형용사. 그런데 형용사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는을 쓸 수가 없어요. 형용사는요. 형용사는 는을 쓸 수 없게 돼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것만 쓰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이 뭐 그렇잖아요. 예쁘다가 예쁜이지 예쁘는 이렇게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얘도 그러면은 는을 쓸 수가 없고 얘처럼 똑같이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은이 들어가야 돼요. 맞은 이렇게 해서. 그래서 맞는은 틀렸고 맞은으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고치라고 하는 거예요, 나한테. 근데 이론적으로는 알아도 아, 이거 정말 <laughs> 늘 말로 쓸 때는 맞는 답 고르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맞은 답 고르세요라고는 안 한단 말이에요. 뭐 두들겨 맞은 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잖아요. 맞은 답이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실제 언어 생활과 이 규범의 차이가 생겨서 최근에는 두 가지를 다 인정한다고 국립국어원에서 발표를 했어요. 이제 앞으로는 맞는 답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이런 일은 왜 나올까요? 이런 일은 왜 나올까요? 사람의 머릿속에서 맞다 틀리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맞아 있는 상태라고 인식하기보다는 아, 이게 딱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그 순간 약간의 동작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사람들은 여기에서 동작성이 있다고 느끼게 되니까 동사에나 붙이는 는자를 넣고 싶어 해요. 그래서 맞는다, 맞는다 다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고요. 이게 맞다가 아니라 앞에 이제 걸자를 붙이면은 걸맞다가 있거든요. 후사와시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면 선생님에게 걸맞은 행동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람들이 걸맞는 행동이라고 되게 많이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맞다에서 맞는이 되니까 당연히 걸맞는도 이렇게 맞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사람들의 인식이라는 것이 사실 동작 상태라는 게 이렇게 딱 떨어지는 분리가 완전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나 누구도 예쁘다 귀엽다 가지고 동작성이 있다고는 얘기 안 하겠죠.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조금 동작과 상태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도 좀 있을 수가 있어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의미만 가지고서 우리가 이것을 구별하는 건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보조적인 수단이 와줘야 되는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비동사가 있다 없다를 가지고서 술어로 만들어 썼을 경우에 비동사 이런 것을 가지고서 보통 구별을 하는 언어죠. 한국어는 뭐 비동사를 쓰는 언어도 아니잖아요. 일본어도 마찬가지고. 그랬을 경우에 결과적으로는 은는 붙여보고 는다 붙여보고 동사의 경우에는 는다가 다 되거든요. 니은다 는다가 다 돼요. 이것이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형용사는 현재 진행